와우! 이건 무슨 템이야?
이번 시즌 최고점 챌린저 마무리 최소 금화 보여주는 거지?
아따기 아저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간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잘생겨져.
<laughs> 아!
역시 황족 정글 다우십니다.
라인씨케이에서 증명되었죠.
힘찬 막.
정글이 가장 잘한다라는 것을. 일로와! 일로와!
더블 킬.
그냥 있잖아요. 제가 잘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드려요. 애들이 배치 시즌에는 게임을 개빡세게 하거든요. 그러면은 나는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지. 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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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꼬맹이들 먹는다.
전장의
다 내 거야! 다 내 거! 공허유충 사 스택. 타워 때릴 때 추뎀밖에는 없어? 꼬맹이 나오는 건 오 스택부터래. 그냥 싸움거리를 만든 느낌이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아, 실행. 아, 낚였다. 아, 왜 그랬을까 내가. 아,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사실이야 근데.
서진. 더블 킬.
존나 세네 애들. 아니 근데 내가 얘기 듣기로는 아 이거 벨트 쪽이 좀 좋다 그랬어.
포탑을
근데 양피 쪽은 안 좋아지는 것 같다던데. 아, 아이템 적응하는데 좀 시간 걸리겠다.
나무
와,
승리.
존나 좋은 것 같긴 하다. 지지. 아, 뭐 에메랄드를 웃고 난리야. 님들아, 챌린저여도 챌린저에서 시작해도 에메랄드 일부터 시작이에요.
형 십 연승 우습게 해줄.
에메랄드 일이 최고 티어입니다. 아, 뭘 아시고 비웃으세요. 에? 그레이브즈 템트리. 어! 뭐야! 베크님! <laughs> 연승 갑시다 우리. 됐어, 이 정도면. 신드라가 원딜류를 되게 잘 잡아요.
퍼스트 블러드.
어, 나이스. 이건 피갱 도움 됐을 거야.
와, 이게 창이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오. 라이즈가 그래도 캐넨 이기는 상성이니까.
적을 당했습니다.
아, 이걸 쳐맞냐. 미치겠네. 아, 그래도 다행히 뭐 손해볼 건 없다 지금 당장.
적을 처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딜 잡으면 상관없어. 아이고, 베인 뭐야. 멜모샤스도 이번 판 좋을 것 같긴 한데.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걸 트리플 먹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미친. 아, 에반데. 바론은 아닐 듯.
거래 먹으면 스킬 가속 올라간대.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게 바론이 먹히네. 아, 라이즈가 템이 어느 정도 나온 건지 모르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
아, 루시안 뭐하냐? 아, 진짜 실화냐?
적을 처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존나 세네 케넨.
적 더블
일단 얘네 둘이 죽였으니까 이득이긴 해. 어? 나이스인데?
학살 중입니다.
배간 지렸다. 아, 맞다. 그것도 있어요. 버프 주위에 있으면은 다같이 버프 먹더라고요. 다같이 버프 먹으면 뭔가 페널티는 없어? 아, 전부야? 아, 이십 분 이후에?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버프가 존나 중요하구나. 얜 공부 안 하고 왔냐고? 공부 안 해도 너보다 강해. 뭘 공부를 해? 그냥 하는 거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너무 세잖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안 돼! 에이피가 사기인가? 이건 뭐야?
찍는 거 아냐?
정글 할 줄 아냐고요? 그냥 에이아이 먹다가 갱 가는 게 어렵습니까?
<laughs>
에이아이랑 대결하는 거 어려워요? 어택 당해도 내가 이기는 거 아닙니까? 그러고 라인에 갱 가는 건데 나는 진짜 정글러 자식들 이해가 안 돼요.
<laughs> 아니, 아, 한번 해보시지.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라이너들도 똑같지. 상대편이 씨에스 먹을 때 한 대 때리고 내가 씨에스 먹을 때 안 맞으면 되잖아. 그걸 왜 못해?
님들 라인CK 정글이 우승했으니 개인 지는 거는 정글 탓인 거 맞나요?
붙어있다고? 아, 그게 그렇게 되나요? 뭐 맞습니다. 에. 뭐야, 뭐라 그랬지? 아이, 아이템 기억이 안 나. 벨트 폭풍쇄도 둘 다가 벨트부터가? 아, 벨트 일단 존나 사기인 것 같아. 뭐라 그랬지 아까? 뭐였냐? 이름이 또 생각이 안 난다.
저쪽은 누가 더 유리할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샷. 제가 생각해도 폭풍쇄도가 먼저 가는 게 맞아요. 왜냐면 첫 템은 무조건 공템으로 가야 돼요. 완전 빡공템. 그래야 파밍도 빠르고 템포도 빠르고 jungling도 빠르고, jungling이 빨라야 갱킹도 더 자주 갈 수 있고.
적을 처치.
유충 타이밍에 bottom gank 오는 거 어때? 아우 쉣, 세 마리 다 먹혔어요. 이거 손해입니까?
한동안 백정놈들 꺼드럭거릴 생각하니까 속이 비틀리면 개추.
정글이 황족입니다만 문제 있으신가? 혹시 정글러한테 개발린 서포터신가?
긁힌 이재환이면 개추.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아, 잔나한테 죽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 아 근데 이거 효과를 잘 모르겠네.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샤. 아이고, 이건 뭐야, 오만. 참 아이템 아이템 이름이 참 오만하네요. 아, 바이게 위치책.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사면데스. 앨리스 진짜 좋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별로다. bottom을 근데 앨리스라서 bottom을 존나 잘 키운 건 맞아요.
내 진짜 미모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학살 중입니다.
잠시만, 싸운다고?
저기 시자 부시와드 가운데에 박아야 부시 시야 다 보여요.
싸우면 개이득이지. 우리 한 명 자르고 시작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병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희들을 제 세상일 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렝가는 솔방울을 누른 순간 평타 캔슬이 안 되거든요. 패싱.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니코 대박, 초대박. 나이스! 치즈! 아, 게임 진짜 어렵다.
투베피셜 어제 top이 진 건 라인업 때문이다. 천육백십칠. 이때 했으면 정글 고동빈 강찬밥이라 달랐을 것.
<laughs> 와, 진짜 갑자기 나랑 고동비는 왜 같이 끼는 거야? 고동비는 왜, 왜 같이 까요? 나이스, 잡았어. 알리 오 레벨이라 지금 싸움 이기지 않을라나? 우리야? 너네 원딜 어디 갔어?
확실히 피지컬도 필요없고 두뇌도 필요없는 라인이라 쉽나 보네요.
어허, 아무리 그 거기서 그래서 중앙에 박아야 돼. 소새끼가!
그 라인 벗어나자마자 귀신같이 행복해지는 롤.
도구가 답이었다.
사승 칠 패의 고수달과 사승 팔 패의 강찬밥의 싸움. 가슴이 웅장해진다.
새끼야, 뭐야 이놈. 바론 가든가 그냥.
진짜로 이기는 거예요?
이겨. 끝내도 될 것 같은데 가서 우리끼리? 샷. 아, 원딜 잘 키웠다. 그러게 럼블아, 내가 하고 싶은 소리다. 나는 오연패했어 시즌 첫날부터. 음. 아, 밥 먹으면서 좀 할게요. 퇴근 언제 하냐고요? 내가 가고 싶을 때. 언제까지 하냐고 물어볼게 한번. 좀 더 해도 된다고 얘기했으니까.
여왕님이 우라할 때 가는 거 아니고요?
정답. 안 그래도 제가 카톡으로 나 언제까지 해? 물음표 두 개 바로 보냈음.